네, 할렐루야. 녹내장과 망막색소 변- 변성증으로 인해서 상실된 눈의 시력이 지금 회복되고 있습니다.
할렐루야.
옆에 계신 성도님은 타교회 성도님이시고 오늘 사삼오와 사랑하는 교회를 처음 오셨습니다. 근데 팔 년 전부터 이 녹내장과 망막색소 색소 변- 변성증으로 인해서 시력이 점점 상실되기 시작하셨고 약 삼, 사 년 전부터는 거의 이 시력이 안, 안 보이셔서 앞에 있는 사람 얼굴도 못, 어, 알아보지 못하고요. 특히 이 따님도 얼굴을 전혀 알아볼 수가 없- 없는 그런 상태셨습니다. 그리고 앞에 있는 분의 안경을 쓰셨는지 안 쓰셨는지 그건 전혀 알아볼 수가 없으셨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곳에 처음 오셔서 따님의 이 눈매와 얼굴을 이 식별하기 시작하셨습니다.
할렐루야.
시력이 계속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고 있는 것을 우리 성도님도 느끼시고 따님도 어머니가 이제 본인의 얼굴을 알아보는 것을 보시고 따님도 많이 울기 시작하셨어요.
할렐루야.
할렐루야. 이 녹내장과 망막색소 변- 변성증을 치유하기 시작하신 놀라운 주님을 찬양합니다.
할렐루야.